한때 군대는 남자 스타들의 무덤으로 불렸습니다. 이 년간의 공백이 연예 활동에 치명타가 될 것이란 우려 때문이었는데요. 그런데 요즘은 전역 이후 오히려 활발한 활동을 보이는 스타들도 적지 않죠. 전역 후 연예계에 복귀한 스타들의 명과 암, 스포츠한국 안진용 기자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군 전역 이후 복귀한 스타, 먼저 조인성 씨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성공한 군 전역 스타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조인성 씨가 주연을 맡은 에스비에스 드라마 그 겨울 바람이 분다가 동시간대 일 위를 지키면서 인기몰이 중입니다.
네.
또 동시간대 아이리스투, 칠급 공무원과 같은 쟁쟁한 작품들이 버티고 있었기 때문에 조인성 씨의 복귀 성적표에 더욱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인성 씨는 극중 전문 갬블러 오수 역을 맡아 동료 배우 송혜교 씨와 찰떡궁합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송혜교 씨조차 오수아리에 빠졌다고 말할 정도로 매력적인 캐릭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군 전역 후 첫 작품이자 이천오 년 봄날 이후 팔 년 만에 선보인 드라마인 만큼 그 겨울 바람이 분다의 성공은 조인성 씨에게 남다른 의미를 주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예, 그런데 조인성 씨가 에스비에스 불패 신화를 이어가고 있다고요? 이건 어떤 얘기죠?
네, 조인성 씨는 지난 이천일 년 드라마 피아노를 통해서 처음으로 브라운관에 입성했는데요.
네.
이후 전도연 씨와 호흡을 맞춘 별을 쏘다와 하지원 씨와 짝을 이룬 발리에서 생긴 일에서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이후 고인, 고현정 씨의 복귀작으로 유명했던 봄날까지 성공 반열에 올렸는데요. 여기에 그 겨울 바람이 분다까지 포함되면서 조인성 씨는 지금껏 에스비에스 드라마에 출연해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네.
단순히 에스비에스와 조인성 씨의 궁합이 잘 맞는다는 것은 설명이 부족한데요. 이에 대해 에스비에스 관계자는 조인성의 작품 보는 안목이 탁월하고 자신이 맡은 캐릭터를 제대로 표현할 줄 안다고 칭찬했습니다.
예, 조인성 씨가 사실 군 전역 이후에 복귀가 좀 늦은 편이었어요.
네네.
그 조인성 씨보다 더 늦게 전역을 했던 김재원 씨, 이동욱 씨는 먼저 복귀에 성공을 했죠.
예, 말씀하신 대로 조인성 씨의 복귀가 늦어지면서 뒤늦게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스타들이 속속 복귀했습니다. 김재원 씨는 지난해 중순 종영된 엠비씨 드라마 내 마음이 들리니가 큰 성공을 거두며 연착륙에 성공했는데요. 후속작이었던 메이퀸의 제이 씨 역시 엠비씨 드라마로 컴백하며 안방극장을 화려하게 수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동욱 씨 역시 전역 직후 에스비에스 드라마 여인의 향기가 성공을 거두며 군 공백을 무색케 한 데 이어 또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강심장의 엠씨까지 맡으면서 새로운 영역을 섭렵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군 전역 후 오히려 활동 영역이 넓어진 대표적인 사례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배우 김지석 씨 소식 좀 알아볼게요. 김지석 씨도 군 전역 이후에 이제 복귀를 했는데 좀 성과가 어땠나요?
네, 김지석 씨는 지난해 전역했는데요. 케이블 드라마 로맨스가 필요해 이천십일 호 워밍업을 한 후에 최근에는 에스비에스 드라마 청담동 앨리스를 마쳤습니다.
네.
이 작품에서 김지석 씨는 부드러운 남성의 모습과 냉철한 차도남 캐릭터까지 자연스럽게 소화하면서 시청자들의 호응을 이끌어냈는데요.
영화 국가대표의 성공 이후 군입대에 아쉬움을 줬던 김지석 씨는 제대 후에도 변함없는 활약을 보이며 성공한 군 전역 스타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예, 뭐 모두가 다 이렇게 잘 되면 좋을 텐데요. 반면에 복귀 성적표가 조금 좋지 않았던 스타들도 있었어요.
네, 차세대 한류 스타로 불렸던 주지훈 씨의 복귀 성적표는 그리 신통치 않았는데요.
네.
사회적 물의를 빚으며 군 입대했던 주지훈 씨는 군 전역 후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동시에 공략했습니다. 영화 나는 왕이로소이다와 에스비에스 드라마 다섯 손가락까지 흥행에는 실패했는데요. 그래도 주지훈 씨는 두 작품에서 안정된 연기력을 보여주며 내공 있는 배우로서 체면은 지켰습니다. 또한 새로운 작품 러브콜이 이어지는 만큼 조만간 새로운 작품으로 만날 수 있을 전망입니다.
네, 이준기 씨도 군복무하고 이제 전역을 했잖아요. 복귀 성적표는 어땠나요?
네, 이준기 씨는 지난해 엠비씨 퓨전 사극 아, 아랑사또전으로 복귀에, 어, 복귀에 도전했는데요.
예.
극중 까칠한 이미지와 달리 속 깊은 사또 김은호 역을 맡아 액션 연기부터 다양한 감정 연기까지 선보이며 이 년간 연기를 하지 못한 한을 풀었습니다. 하지만 반응은 그리 신통치 못했는데요. 방송 초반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 자리를 지켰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힘이 빠지면서 용두사미가 되고 말았습니다. 입대 전까지 한류스타로 종횡무진하던 것을 감안하면 만족할 만한 성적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죠.
예, 지금까지 말씀해주신 스타들 외에도요. 뭐 전역을 했지만 아직 복귀를 안 한 스타들, 전역을 아직 못한 스타들 있잖아요. 어떤 스타들이 기대를 모으고 있나요?
네, 무엇보다 조인성 씨와 함께 이른바 빅포로 불렸던 현빈, 김남길, 그리고 강동원 씨가 팬들과 만날 채비를 갖추고 있는데요. 김남길 씨가 가장 먼저 연기 활동을 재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남길 씨는 케이비에스 드라마 상어의 남자 주인공으로 물망에 올랐는데요. 아직 정식 계약을 마친 것은 아니지만 이변이 없는 한 이 작품을 통해 복귀 신호탄을 쏘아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강동원 씨는 자신의 주 종목인 스크린으로 컴백하는데요. 이미 윤종빈 감독의 영화 군도의 출연을 결정했습니다. 이 작품에서 배우 하정우 씨와 호흡을 맞추는 만큼 두 대세의 만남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죠.
네, 많은 여성 팬들이 궁금해하실 질문을 제가 대신 드리겠습니다.
네네.
현빈 씨는 언제 만날 수 있나요?
아, 아쉽게도 아직 현빈 씨는 복귀작을 결정하지 않았는데요.
네.
지금까지 현빈 씨의 모습은 씨에프를 통해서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반기 중 영화 한 편을 결정해 촬영을 마친 후 하반기에는 드라마로 안방극장에 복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마땅한 영화를 만나지 못한다면 조금 더 휴식기를 취한 후 곧바로 드라마로 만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과거 군입대는 분명 스타들에게 악재로 손꼽혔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군복무가 오히려 건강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만들며 복귀 프리미어가 붙기도 하는데요. 때문에 군복무로 인한 공백보다는 복귀 후 어떤 연기와 작품을 보여줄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특히 요즘은 한창 왕성한 활동 끝에 입대를 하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기 때문에 대중의 기억에 오래도록 남아있는 스타들이 많은데요. 건강하게 군복무를 마치고 다시 활동에 나선 스타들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일게요. 지금까지 스포츠한국 안진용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